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 언제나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분들, 예, 멤버십 분들, 어, 멤버십 가입하시면 혜택이 많이 있죠. 예, 일단은 뭐 궁금한 것들, 종목 분석이나 이런 거 제가 바로바로 봐드리는 편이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추천주, 예, 추천주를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 추천주 같은 경우 매도 타이밍은 특히 제가, 어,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니까 편하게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멤버십 가입비 이상을 벌어가실 수 있대, 있도록 제가 이제 많이 도와드립니다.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저도 틀릴 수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씩 성장하면서 계좌를 불려나가면, 예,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좋습니까? 일단 뭐 무엇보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이 저를 응원하는 <laughs> 그런 마음, 마음으로 해주면 가장 좋고요. 자, 어쨌든 오늘, 어, 얀센 관련주들 제가 한번 볼 거예요. 얀센 관련주 가장 대표적인 게 티엔알 바이오팜인데, 이거 이상하죠. 차트 움직임이 계속 하락하고 있죠. 이거 개미 아닙니다. 개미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접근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근데 접근하는 그 가격대가 아직 하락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밑으로 한번 훅 빠지면 한번 사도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저는 일 차 매수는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 정도 많이 내려왔거든. 예, 그러면 기술적 반등이든 뭐든 한번 나올 수 있어요. 밑으로 더 빠지면 더 좋지만, 예, 여기서도 분할로 접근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 차 매수하고 만약 밑으로 빠져버린다? 그럼 또 사면 되는 거야, 또 사면. 예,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티엔알 바이오팜이 얀센 제가 말씀드렸죠. 얀센. 지금 얀센 관련 종목들이 약간 조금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얀센 보면은 한국에 얀센 백신 백만 명분을 제공하도록 했다. 원래 오십만 명분이었는데 두 배로, 예, 약속의 두 배를 지킨 거죠. 야, 미국 보면은 참, 어, 통커, 통커. 미국 공여한 얀센 백신 예비군 민방위 선착순으로 맞는다. 어, 김비건 미국 약속보다 두 배만 얀센. 이렇게 쭉쭉 나와 있죠. 예, 삼십 대 이상 이렇게 쭉쭉쭉쭉 좋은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얀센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얀센 관련주 이렇게 검색하면 여러 개 나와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거나 클릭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몇 개를 제가 한번 봐드릴 겁니다. 그래서 얀센 관련주들 보고서 차트가 괜찮은 것만 우리가 쏙쏙쏙 들어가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얀센 관련주 지금 보고 있고, 티엔알 바이오팜이 그 첫 번째입니다. 그 두 번째로는, 음, 요거를 두 번째가 바로 유한양행. 근데 이것들은 좀 큰 종목이죠. 티엔알 바이오팜 정도면은 제가 세력들이 매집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유한양행 같은 건 매집이 좀 어렵습니다. 이미 많이 올라 있기도 하고요. 이거는 일단 조단위 사조가 넘는 기업이어가지고 여기서 지금 조정받고, 어, 지금 보니까 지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는 종목인데, 어, 얘도 이제 밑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은 해야겠죠. 예, 얘도 한번 아직까지 추세가 전 깨졌다고 생각 안 합니다. 유한양행도 나쁘지 않다. 얀센 관련주들이 오히려 조금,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인콘입니다. 인콘. 인콘 같은 경우는 아이고, 이거는 조금, 어, 차트만 보면은 조심해야 되는 종목이거든요. 예, 개인들이 접근했다가 그냥 줘 터질 수도 있는, 예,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나쁘게는 안 봅니다. 왜냐하면 얀센, 이게 이미 삼월 때 감사 시즌 넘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감사 시즌 넘어갔는데 뭐, 뭐 무섭습니까? 예, 그냥 한번 튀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골드 퍼시픽 마찬가지예요. 얘도 움직임 나쁘지 않죠. 예, 골드 퍼시픽도 한번 엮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도 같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종목들은 중요한 점이 뭐냐면 손절을 꼭 잡아야 돼요. 손절을. 아, 왜냐면은 갑자기 뭐, 어, 거래 정지되면 어떡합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손절을 꼭 잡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요 종목도 이, 그 관련주로 엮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제넥신, 제넥신, 제넥신. 와, 보면 야, 인콩 관련주들 다, 다 좋다, 움직임이. 얘도 지금 지지 잘해주고 있죠, 제넥신도. 어, 그리고 제넥신은 자체적으로도 지금 임상 많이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종목도 참 좋죠. 셀리버리, 그 다음, 자, 셀리버리도, 야, 얘는 이제 밑으로 빠지고 있죠. 얘도 이제 지지라인까지 다 내려왔네, 거의. 야, 지금 보면 인-, 얀센 관련주들이 오히려 조금 좋은 움직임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울바이오파마도, 어, 한울바이오파마도 아직 추세를 돌리는 움직임은 만들지 못했고, 하락, 단기 하락 추세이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한울바이오파마도 사실 이렇게까지 주가가 빠질 만한 종목은 아닌데, 원래 좀 괜찮은 종목이거든요. 근데 무슨 악재 떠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빠졌잖아요. 이거 일부러 악재 띄운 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그 대웅제약이 또 대주주야. 어, 한울바이오파마도 나쁘지 않습니다. 얘도 일 차 매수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얀센 관련주들 오늘 살펴봤는데, 음, 다들 그냥 움직임이, 어, 대면대면합니다. 이런 종목들은 그냥 분할로 접근하면은 먹을 수 있다. 예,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종목 분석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테마를 조금 골라봤는데, 가끔 이렇게 테마 분석도 진행을 해드릴게요. 근데 저는 일 차적으로는 차트를 일 순위로 봅니다. 예, 차트가 완성이 돼야지 테마, 재료 이런 것들이 붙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얀센 관련주들은 테마가 어느 정도 그래도 <laughs> 예, 차트 모양이, 어, 예사롭지 않은 그런 모양들이 눈에 띄네요. 예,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